이제 만져주셔야 될 거고, 하나님은 이제 시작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까, 거의 이제 선교지에 나가서 있다 본다면, 현지 한인교회를 맡게 돼버리면 아무래도 선교 그 면에서는 뒤로 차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자체가. 그런데 일단 지금 그걸 현지 한인교회를 하면서도 잘하는 그런 데들도 없잖아 있지만 그거는 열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할 정도지 거의 그냥 거의 한국 목회는 그대로 한국 목회보다도 더할 정도 어려움들은 그 한인 그 교회들 문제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가 많은 그거는 또 하나님도 하실 일이니까 우리는 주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오늘 말씀처럼 예루살렘 다니면서 그들에게 전할 한 사람 전할 그 일에 두 분이 이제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면서 하나님이 준비 돈 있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이 금액은 별거 아닌 금액이에요. 근데 서민인 우리들에게는 큰 금액이지만 저는 기도할 때 이제 그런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재정을 보내주시되 그냥 재정이 아니라 주님이 준비된 거룩한 거룩한 재정이 거기에 흐를 수 있게. 외동의 돈도 별 희한한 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재정이 가장 적시저 때에 그걸 와서 하나님 일을 하나님 하시는 그 일을 직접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서 그런 기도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파라과이를 위해서 특별히 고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을 영국간에 간건한 그리고 그 부모님의 인가 기도, 또 두고 온 하늘문 교회와 그 성도들 앞으로의 사역, 이 모든 것 나보다 앞장서는 자 강도의 절도라 그랬으니 우리의 생각을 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영으로 함께 하셔서 그 모든 걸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하게 하시는 역사 속에 쓰임받을 수 있게 허락해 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귀한 중에 아버지 하나님의 그동안 10년의 아버지 사역을 간단하게 아버지 하나님 들었습니다. 눈 밝고 귀 밝은 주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이 일하시옵고 손대시옵소서.
사랑하는 종들의 모든 심령 속에 하나님의 준비된 귀한 역사가 있음을 믿사오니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사랑하는 종의 모든 앞길을 온전하게 역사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아버지 파라과이 땅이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새하늘과 새 땅으로 뒤바꿔지는 변화의 역사들이 온전히 임재할 수 있게 이끌어 주셨기만을 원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아버지 지치고 아버지 하나님 쓰러지고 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자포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 환경이지만 이 모든 것에서 여호와께서 빛이 있을지어다라는 말 한마디 가지고 아버지 세상을 창조하는 것처럼 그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온전히 임할지어다라는 주님의 아버지 선포의 아버지 말씀에 아버지 바른 선포가 있게 될 때 그 땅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땅의 심령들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들 또한 아버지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아버지 종들의 내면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이 바꿔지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완성되게 역사해 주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아버지 빠른 시일 내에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웃게 하시는 날도 있네요. 하나님이 이렇게 기가 막힌 좋은 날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요. 하나님 모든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귀한 종들의 속에 아버지 저들의 모든 삶 속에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종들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아버지 신뢰하며 하나님의 준비하고 예비된 것이 아버지 사랑하는 종의 앞길에 보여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것을 아버지 찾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완성해 나가며 부족이 없는 귀한 역사들이 온전히 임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늘문 여시옵소서, 은혜문 여시옵소서, 은총의 문 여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종들로 하여금 하나님 기도하는 이 모든 것이 헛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저들의 삶을 변화시키게 하시며 선교 현장의 모든 것이 뒤바꿔지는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이끄셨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거역하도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모든 심령들이 예수 안에서 뒤집어지고 받들어지고 녹아지며 하나님 변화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거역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함께하는 아버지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쓰임받는 아름다운 은혜의 종들이 되어나갈 수 있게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은총 위에 은총을 더하여 주셨기를 기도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와 주님의 거룩한 백성 되는 귀한 역사가 아버지 저들 속에 온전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저들도 아버지 하나님 먼저 아버지 복을 받은 종들이라면 참복음을 받게 하시고 참다운 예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울이 바울로 뒤바뀌어지듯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야 하라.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보라 이전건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는 것처럼 새로운 심령 되게 하시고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게 인도하시며 새로운 은혜의 역사를 통하여서 변화의 아름다운 은총의 역사들이 온전히 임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늘 문이 열리게 하세요. 은혜의 문이 열리게 하세요. 은총의 문이 열리게 하세요. 거룩의 문이 열리게 하세요. 생명의 문이 열리게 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완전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믿음의 아버지 산 역사가 오늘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동역 친정 속에 온전히 임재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당신의 살아계심이 저들의 아버지 삶의 아버지 선교 현장 속에 하나님 보여지게 하세요. 아버지 손에 쥐어지게 하세요. 할아버지 저들이 체험하게 하세요. 하나님 느껴지게 하세요. 이것을 통하여 아름다운 영혼의 열매를 주렁주렁 많이 맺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적이 없는 은혜의 종들이 되나갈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종에게 새 힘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을 능히 감당하여도 아버지 남을 수 있는 믿음의 산 역사들이 온전히 임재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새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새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변화의 역사가 온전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뒤바꿔지며 저들의 삶이 뒤바꿔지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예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간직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하나님의 변화되는 귀한 역사들이 임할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의 피 흘린 손으로 안수하시고 하나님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 속에 에바다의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들이 <coughs> 온전히 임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문을 열어주셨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 복되게 만드소서. 저들을 새롭게 만드소서. 저들을 새 힘을 아버지 도와여 주시옵소서. 지치고 아버지 믿음의 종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서 하나님 발목에 새 힘을 얻고 일어나게 하세요. 본연이 일어날 수 있게 하세요. 본연이 일어나게 하세요. 하나님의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새 역사 속에 본연의 쓰임 받을 수 있게 하나님 새 힘을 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온전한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온전하게 하나님의 변화되게 이끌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은 정말로 아버지 만백성들 전체들이 예수를 만나는 하늘문이 되게 하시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중남미 파라과이를 놓고 여러분 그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하나 놓고 기도하시기 UAM 선교회를 통해 들어가 있는 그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서 하는데 특별히 뭐 이 소식 온 곳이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있어요? 특별히 뭐 새로 온 거 있어요?
아, 유엔 선교 거기 들어가면
아니, 그 유엔선교회가 아니라요.
거기
고드라 목사님 사모님 그 20명 들어가 있는 거.
거기 들어가면
아, 선교사님은 안 들어오신, 아, 들어가 있으신데요?
네. 아니, 이렇게 안 갔나?
터키도 있었는데?
안 들어갔나?
저한테 보내주시면 저를 초대하시거나 아니, 그 사모님 여기 들어가 있는데, 그
거기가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 사모님 들어가 계세요.
네, 근데 이게 안 올라왔어요.
그게요?
응.
아, 이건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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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됐어요. 네. 됐어, 됐어.
그래서 우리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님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 현장에서 들어온 아버지 선교사님들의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기도하며 축복하며 저들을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덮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귀한 종들의 모든 사역지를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었으면 너희들이 그 땅 끝까지 가라 하는 명령 가지고 아버지 선교장으로 갔습니다. 일본 땅을 기억하세요. 일본 땅을 기억하세요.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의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죄악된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을 향하여서 복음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아버지 저들 정말로 아버지 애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며 간구하며 도구하며 완악한 저들의 심령을 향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울고 있나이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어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의 영혼들을 구하고자 아버지 그 땅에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김홍민 전사님부터 시작하여서 아버지 수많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선교사님들과 아버지 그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도와소서, 저들의 책임을 도와소서, 저들 주님 맡겨주신 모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나가는 은혜의 거룩한 종들이 되어나갈 수 있게 일본 땅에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도와시고 은총 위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척박한 그 땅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소낙비가 쏟아져 저들의 아버지 심령들을 지키고 부활시키며 가슴을 치며 회개하며 저들 돌아오는 구원의 큰 역사들이 임하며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너희 가족 구원함을 이룬다는 아버지 구원의 큰 역사가 아버지 일본의 선교 현장 속에서 일어나며 일본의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 현장 속에서 온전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 물가로 인해서 많은 재정적인 어려움을 아버지 당하고 있는 아버지 선교사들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거룩한 재정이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준비된 거룩한 역사 이루어 형편이 없는 은혜의 역사들이 임할 수 있게 아버지 일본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시며 저들의 선교 현장 속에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이 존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의 이름의 무적역에 이끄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내 아버지 하나님의 신학교 문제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좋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인도하시고 좋은 수강생들이 이루어지며 아버지 좋은 일이 완성되며 아버지 그 땅에서의 아버지 하나님의 신학교에게 아름답게 아버지 성취해 나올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녀의 아버지 하나님의 김치기 문제가 하나님 여러 가지 아버지 몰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아버지 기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모든 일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심이 넘쳐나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베트남어 이성근 선교사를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국에서 있는 사역에서 이제 아버지 베트남으로 옮겨지게 하나님 인도하며 또 옮겨져야 된다 오니 아버지 하나님 베트남 운동을 통하여서 성령의 성령과 중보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나라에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 베트남 사역이 되나갈 수 있게 이끄셨기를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오 할렐루야 레베 켈로와라바 칼레스코메 할렐루야 라바 칼로에켈 아버지 할렐루야 레베 켈로베 할렐루야 라바 칼로베 인도 땅을 기억하세요. 네베 기억하세요. 라와라와라베 인도 땅을 기억하세요. 아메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말씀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시 한번 찬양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기억하고